바나나 먹고 너 보면 바나나? 형 때리지 마요. 형, 이런 말이 있어요. 바나나 먹고 형 보면 바나나?
아니 이게 왜 난 웃긴데?
웃기죠?
이거 재밌는데?
재밌죠?
또 하나 해봐.
이런 거 없었을 거야. 커피 우유 먹고 형 보면 코피 나나?
왜 그래요? 이게 때릴 가치가 있는 행동인가요?
요새 힘들다. <laughs> 예, 예.
경민아, 나도 할 말 있어. 나 요즘에 술로 매일을 지새고 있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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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너라는 예술.
Oh my God.
야, 들어와. 하나 해봐. 들어와.
아, 나 되게 많았는데, 아. 야, 민우야. 달달한 멘트 하나 좀 가르쳐줘. 동현이 형이 이런 거 했어. 민우야, 나 맨날 요새 술로 밤을 지새운다.
왜요? 저도 귀가 있어서 형.
그래, 옆에 있었으면 듣지 않았을까?
왜 모른 척 연기를 해?
아니, 그 얘기 할 줄은 몰랐죠. 아까 다 들었는데.
아, 안 되겠네.
<laughs> 너라는 예술로 지샌다고요?
아, <laughs> 진짜.
아, 많이 알았었는데 뭐 없나?
그러니까 좀 생각해보자. 아, 굉장히 어느 한 분께서 굉장히 많이
저기 손 들고 계시네. <laughs>
그러니까 아주 스펙타클한 걸 가르쳐주셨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런 거 있잖아. 많지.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어떤 거요?
네? 뭐요? 심장이 탄다고요? 정말, 정말 잔인하다. 어떻게 심장이 탄다 그래요?
민우야.
뭔 냄새 난다고요?
민우야.
네.
형이 오늘부터 너한테 형이라고 부를게.
네. 좋아요.
나의 이상형. 이런 거 방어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그렇게 옆에서 조용히 하면서 고민한 게 고작 그거야?
아니, 이 정도. 아니, 정색을 하면 어떡해.
나 팬싸에서 표정 이렇게 썩어본 거 처음이에요. <laughs> 컨트롤이 안 되는데요.
야, 민우야, 네가 한번 해줘. 뭐 없어?
저도 생각하고 있을게요, 옆에서.
광민아, 대사 한번 해줘, 대사.
아, 그래. 대사 한번 듣자.
연기 한번 해줘, 연기.
아, 이럴 수가. 제가 오글거리는 걸로 하나 할게요. 여러분, 그러다 마귀 마자가 먼저 깨어나면 어떡합니까?
야, 잘한다. 하나 더 해봐.
뭐라고? 뭐가 깨어나?
하나. 마귀 마.
마귀 맞자 깨어나면 어떻게 돼?
그러면 마귀마에 걸리면 나무 목으로 막아야지.
No, no.
물, 수로 막아야지.
That's no, no.
됐어.
<laughs> That's no, no.
야, 영민아.
네, 형.
연기 하나만 해줘.
아, <laughs> 어,
어렸을 때
그거 어떻게 해요, 형?
막 칼 가지고 막 하더만, 약!
칼 가지고. 아,
약! 막 이러더만.
어.
어렸어, 왜 막. 야! 야! 야, 그러고 보니까 철두가 있네, 철두. 뭐 철두. 자, 알았어.
정민아, 너도 연기 잘하잖아.
네. 어떤 거요?
그때, 설날 때 했던 거, 그래, 불량학생 잘하더만. 이거 한번 보여줘.
저는 그 연기를 하면서 찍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 그래, 난 열심히 음악 하려고요. <laughs> 연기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연기 제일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너잖아, 너.
동현이 형이 옛날에
아니.
그래.
코끼리에서 뭐였지?
그래.
아, 저는 그게 갑자기 보고 싶어요. 뭐가 외로워? 내가 있잖아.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그게 뭐야? <laughs>
그거 그때 M 카운트다운 순위 소개할 때 했던 거요?
네.
다들 뭔지 알아요?
귀여우면 한 번만 해줘.
네.
자, 상황이야, 상황. 그냥 진짜 상황이야.
형이 대사 한번 해줘. 그때 동현이 형이 했던 대사.
너의 연기 실력을 보겠어. 아, 민우야. 형 요새 외롭다. 너무 외로워.
뭐가 외로워. 오빤 내 거야. <laughs>
팬사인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빨리 가자, 집에. <laughs>
네, 빨리 잘 마무리를 해주시네요, 우리 민우군이.
이렇게 또 썰렁하게 또 마무리
네.
집에 가지 마요.
잘해주네. 어디가?
<laughs> 어디가?
진짜 가는 거야? 도망간다! 계속 꼬라! 잡아라! 잡아라! <laughs>
매우 쳐라!
잡아라! <laughs> 도망자래. 근데 말을 너무 안 한다, 이쪽.
그래요.
마이크가 없대요, 마이크가.
네가 다 하니까 그렇죠.
네.
네, 현성이 마이크 주세요.
뭐 하죠? 아, 현성이 형이.
네.
네? 무슨 말을 할까요?
현성 씨, 저 요즘 근황이 어때요?
저 요즘에요.
저는 뭐 딱히 너한테 물어볼 게 없어요, 너.
저 엊그제 자전거 타다 넘어졌고요.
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 내가 집에서 혼자 살짝 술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뭐 엄청 다쳤다고 막 옆에서 막 다쳤다고 봤는데 진짜 이만큼 까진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반창고랑
형 한 30분 뒤졌잖아요, 지금.
맞아요.
30분 동안 찾았는데 못 찾았어요.
제가.